안으로 어떻게? 아, 예. 감사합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한가선입니다. 장동혁 대표 단식 투쟁 관련 논평하겠습니다. 장동혁 단식 투쟁의 장, 지선 출마자 충성 경쟁의 장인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민주당 수사용 쌍특검을 촉구하며 단식을 한 지 엿새째입니다. 목숨 바쳐 싸우는 그 심정은 이해합니다. 신천지까지 넓혀서 수사하면 국민의힘이 종교를 통해 집단적 선거 개입을 한 것이 탄로날 게 뻔하니 민주당과 통일교로만 범위를 축소해 수사하는 특검법에 목숨을 걸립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2023년 신천지가 국민의힘에 조직적으로 가입했다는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조직별 목표 가입자 수도 정해두었다고 합니다. 종교가 개인에게 정당 가입을 강요했다면 명백한 정당법 위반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통일교, 신천지 등 종교 전반의 정치 개입 의혹을 밝히기 위한 특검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통일교와 민주당으로만 좁혀서 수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 사회에 뿌리 깊게 존재해왔던 정교 유착 비리를 밝히는데 국민의힘이 동의하신다면 조국혁신당의 특검법안에 찬성을 표하시면 됩니다. 그나저나 장동혁 대표가 전 국민의 목소리가 모이는 곳에서 하겠다며 선택한 단식 장소는 국회 로텐더홀입니다. 일반 시민들은 출입증 없이 들어가지도 못하는 곳입니다. 국민은 출입하지 못하는데 오세훈, 이철우, 박형준, 이진숙 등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로텐더홀은 단식 투쟁의 장이 아니라 지선 출마자 충성 경쟁의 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단식을 중단해 주십시오. 비판적 목소리를 낼 만한 사람들은 사전 차단되는 로텐더홀을 벗어나십시오. 진짜 국민들은 국회 밖에 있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들을 수 있는 여의도 광장에 나가서 농성을 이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